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 내일이면 드디어 추석이네요. 그래도 이번에는 추석의 날이 좀 맑은 것 같아서 다행히 내일 보름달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하여튼 보름달처럼 풍성한 계절에 여러분들 가정 모두에 풍성한 추석이 되고 즐거운 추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렇게 우리가 풍성하고 풍요롭고 평화롭고 안정되게 살기 위해서는 무당들, 아니면 무당을 비롯해서 무당집에 왕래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통상 신가물이라고 그러죠. 신가물. 이 신가물이라는 말은 누구도 여기다 정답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신의 가물이다. 가문. 집안이, 가문이 신의 어떤 DNA 속에 신의 기운의 피가 흐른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가물다, 메마르다, 요 말하고 좀 섞여서 신가물이 있으면은 좀 힘든 삶을 산다. 신가물이라고 신가문이기 때문에 내가 무당이면은 내 자식이 무당이 될 확률이 높겠죠. 또 내가 무당인 경우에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본인 스스로 무당인데 우리 엄마 아빠는 무당이 아니라면 그래도 우리 엄마 아버지도 거의 무당 뺨치는 정도의 직성과 느낌과 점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반 이상이 넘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나에게 아들이 있든 딸이 있든 여러분에게 아들이 있든 딸이 있든 그 나의 자손들은 무당이 될 확률이 높다는 것 뿐이지, 반드시 내가 안 하면은 내 자손이 무당을 해야 된다, 내가 하면은 내 자손이 무당하는 걸 막아갈 수 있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손가락이 5개라고 해도 이 손가락 길이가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아이들이 있다 그래도 이 아이들이 자기가 무당팔자로 태어나는 아이는 내가 무당을 해도 막을 수가 없다. 그 다음에 그 아이가 무당팔자로 태어나지 않은 아이는 내가 무당을 하고 안 하고에 상관없이 무당을 안 하고 살아도 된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신가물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은 때때로 한 번씩 굿을 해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죠. 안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실질적으로 저에게도 아이들이 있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하나에는 벌써 무당이 돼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지금 상담도 해주고 있고 하고 있고, 아직까지 다른 아이들은 무당 안 되고 있어요. 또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아니면 여러분들 스스로도 내 아이를 내가 보면은 이 아이는 언젠가는 무당이 될 것 같은 아이가 있어요. 또 이 아이는 아, 쟤는 뭐 시간이 지나도 무당이 안 될 것 같아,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많이 빌고 공을 들인다 그래서 그것이 없어지거나, 많이 빌고 공을 들인다 그래서 그것이 더 활성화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다만 제가 경험해 보니까 아이들이 태어나면 통상 5살까지는 기본적인 어떤 인간의 그 인간의 신체 리듬상 엄마에게 물려받은 유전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아이가 5살 정도까지는 그냥 보편적으로 어느 집 아이나 무당집의 아이나 무당집 아이가 아니나 주로 뭐 자다가 열이 나고 감기 고뿔에 걸리면은 뭐 경기도 하고 이런 현상들이 많이 있어요. 다만 무당집의 아이들은 그것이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더 심하게 그런다. 그랬다가 이제 5살에서 7살을 기점으로 9살, 10살까지가 이것이 최고로 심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때는 저희들도 경험을 해보면은 특히 어느 때 그러냐면은 손님이 왔는데 손님이 뭐 신가물이 대단하다, 아니면 거의 무당을 해야 될 사람들이다, 이런 손님들이 왔을 경우에는 아이들이 영향을 많이 받더라고요. 그것도 언젠가는 무당이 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강한 기운이 있는 애들은 더 심하게 영향을 받아서 열도 났다가 뭐 경기도 했다가 뭐 특히 우리 무당들이 대서 살으신 분들은 군날을 잡아놓으면 특히 심해요. 군날을 잡으면 온 식구가 다 그 치기를 다 같이 받으니까 저희들은 뭐 집안에서 뭐 처남도 뭐 가끔 병원에 실려가고 뭐 하는 일 많이 겪어봤는데, 이것이 어떤 경우가 문제냐면 아직 무당이라는 직업을 선택하기 이전에 있으신 분들, 그 이전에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상담하러 간 그 무당 선생님들이 주로 겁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공포심을 조장한다고 그러는데, 너가 무당이 안 되면 네 딸이 될 수 있어, 너가 문제면 네 아들이 잘못될 수 있어, 이렇게 공포감을 준단 말이에요. 그런 공포감을 먼저 벗어버리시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진짜 무당이 될 팔자라면은 내가 무당이 되는 것은 아이와 엄마와 아무 의미 없다는 거예요. 물론 엄마의 피를 받아서 내가 무당이 되는 건 맞지만, 내가 무당이 된다 그래서 엄마의 신가물을 완벽하게 없앨 수 없고요. 내가 무당이 된다 해서 우리 아들, 딸들의 신가물을 완벽하게 없앨 수는 없어요. 다만 내가 무당이 돼서 신당을 차려놓고 내가 무당의 활동을 하다 보면은 아이들에 미치는 영향은 확실히 줄어든다는 거예요.
확실히 줄어드는데, 그 줄어드는 것이 이 아이의 신가물을 완전히 없애서 이 아이가 무당이 되는 걸 막는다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자라서 성인이 되면서 그동안에 고통을 덜 받는다는 거예요. 물론 그 과정에서 고통이라는 것은 제가 겪어보니까 몸이 아픈 것은 확실히 줄어요. 몸이 아프고 특히 굿을 잡아놓고 이를 잡아놓고 할 때 그렇게 지기를 타서 몸이 아픈 건 확실히 주는데, 그렇다 해서 그것조차도 완벽하게 없어지지 않아요. 어느 때는 내일 모레 손님이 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 그런데 우리 아이가 저녁 때 갑자기 통닭이 먹고 싶다고 그래. 또 다른 아이는 족발이 먹고 싶다고 그래. 이런 날은 그 통닭을 먹어주고 족발을 먹어주고 했을 때 그 다음날 온 손님이 반드시 굿을 하더라고요. 그런 걸 봤을 때는 저희들도 우리들도 여러분도 나도 내가 뭔가가 특이하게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먹어줘야지 나에게 있는 신령님이 활성화되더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다시 10살이 넘어가면은 12살까지, 요때 13살까지는 조금 소강 상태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13살에서 17살 요때까지가 또다시 아이들이 우리가 말하는 신기가 좀 발동을 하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모든 무당들을, 모든 무당집의 가정에 있는 자식들을, 자손들을 다 전수조사 해본 건 아니지만 저와 이렇게 같이 생활하는 무속인들의 아이들을 이렇게 사연을 들어보고 했을 경우에 그것이 우리가 인생의 주기가 보통 뭐 철학을 하고 역술을 하고 아니면 무당들도 기본 일곱수라고 그래요. 일곱수. 일곱수에 운이 든다 그러는데 이 신가물이 있는 사람들은 일곱수에 신들이 솟아나는 것 같아. 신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옛날 어른들이 했던 말이 전혀 틀리는 말은 아닌데요. 그래서 이 일곱의 배수가는 13살, 14살, 15살, 요때도 많이 움직이고요. 특히 이제 10살에서 12살 요때 넘어갈 땐 좀 조용하다는 얘기는 우리 인생의 주기를 볼 때 1년은 12달이라고 하잖아요. 1년은 12달이라고 하고, 특히 태양계의 움직임을 볼 때 목성의 주기는 12년이에요. 목성의 주기. 그리고 목성을 다른 말로 이 세성이라고 하거든요. 세성. 세성이라고 그러는데, 예, 그래서 이 10이라는 숫자가 예전에는 12살까지를 삼신자손이라고 했어요. 보통 삼신자손. 삼신할머니가 보호하는 기간이다. 그래서 12살까지 삼신할머니가 보호하는 기간이 지나서 13살부터는 자기 인간의 운명으로 살아간다 그래서 인간의 운명으로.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옛날 어른들이 그 지혜가 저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도로 깊은 의미를 숨고 있다고 보는데, 그래도 어쨌든 이런 일련의 과정을 겪는다고 해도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어떤 사람은 공부를 잘해서 판사 검사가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해서 가수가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림을 잘 그려서 화가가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운동을 잘하고 그 같은 운동이라도 어떤 사람은 달리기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권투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수영을 잘하고, 이것처럼 같은 자손이 태어나고 같은 형제가 있고 같은 엄마 아버지의 피를 받고 태어나도 어떤 아이는 공부를 잘하고 어떤 아이는 그림을 잘 그리고 어떤 아이는 무당이 될 수 있는 팔자를 지가 타고난 거다, 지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집안에서 강아지가 새끼 난 걸 보신 적이 있는지 몰라도, 강아지가 새끼가 나서 5마리가 꼬물꼬물 움직여도 그 어떤 놈 하나는 아주 욕심스럽게 그냥 혼자서 욕심을 부리는 강아지가 있고, 어떤 강아지는 조금 늘상 뒤처지는 강아지가 있고, 어떤 강아지는 매사에 양보하고 순한 강아지가 있고, 어떤 강아지는 아주 독살맞은 강아지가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 그냥 너는 무당 팔자로 태어나는 사람이야. 너는 무당을 안 해도 되는 팔자야. 너는 공부를 해서 판사가 될 팔자야. 너는 공부해서 화가가 될 사람이야. 너는 노래를 잘해서 가수가 됐으면, 요거는 기본 운명에서 태어나는데, 가수가 된다고 도전을 해도 전부 다 10대 가수 이미자 조용필처럼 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역시 무당도 마찬가지로 무당이 된다 그래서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빌딩을 질 만큼 돈을 잘 벌고 점을 더 잘 보고 더 잘 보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무당이 될 사람과 안 될 사람은 여러분이 지금 현재 무당이라면은 냉정하게 내 자손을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아직 무당이 안 됐는데 어디서 점을 봤는데 너가 무당이 안 되면 네 새끼가 무당이 돼, 너가 무당이 안 돼, 네 아들이 잘못됐대, 딸이 이런 말에는 너무 겁을 먹지 마시고, 여러분이 무당집에 가서 무당이 되어야 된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의 나 스스로 신가물이 있으신 분은 내가 내 자손을 살펴보면 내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살면서 그 아프고 또 뭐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그런 어떤 일련의 과정들이 내 자손이 그걸 똑같이 겪고 있나 안 겪고 있나를 보시면은 무당집에 가서 굳이 점을 안 보더라도 반 이상은 나 스스로 우리 아들, 우리 딸은 어느 정도의 신가물이 있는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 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만약에 일반인이라면 무당집에 가서 정확하게 확인해 보는 거 좋으시죠. 무당집에 가서 정확하게 확인해 보는 건 좋고 상담해 보는 건 좋은데 그런 말에 너무 겁은 먹지 마시라는 거예요. 겁을 먹어가지고 거기서 그 사람의 말에 현혹돼서 해가지고는 나 역시도 무당이 안 될 사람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내 자손도 무당이 안 될 사람인데 지레 겁을 먹고 그런 데 가서 내가 무당을 시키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겁을 먹지 마라. 그래서 1차적으로는 공포심을 없애라. 공포심을. 거기에다가 내가 무당이 안 되면은 벌전을 입는다. 저도 그 말에 100% 무조건 다 아니다, 절대로 그런 거 없다, 벌전 없다 이런 말은 아닌데 저는 그런 용어를 좀 쓰고 싶지 않다는 것 뿐이에요. 어느 경우에는 내가 무당이 돼야 될 사람인데 분명히 무당이 돼야 될 사람인데 무당이 될 거부했다든지 아니면 내림굿을 받는 과정에서 그 신엄마 선생님들이 그 내림굿을 과정에서 신을 제대로 못 받아줬다든지 아니면 내림굿을 받고 나서 이 무당을 한 6개월 1년만 살아보신 분들은 이 무당 세계라는 것이 저 역시도 그랬고 젊은 시절에 저도 이 무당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회의스러운 시간이 많이 있었어요. 저도 무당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면은 누워서 침 뱉는 격이 될지는 몰라도 한편으로는 이 옆에 사람 눈 감으면 코백할 수 있는 데가 무당판이고 또 어느 경우에는 어떤 사람의 굿을 안 시켜도 될 사람의 어거지로 굿을 시키고 저는 모든 그런 것들이 공포심을 조장하는 무당들을 제가 가장 경계하는 건데 그 공포심을 주장하는 그런 선생님들을 제가 바라보면서 내가 정말 앞으로 나도 무당으로 살아가면서 저 짓을 하고 살아야 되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굉장히 고민스러웠었는데 그런 의미로 내가 무당이 됐다가 아 나는 이런 사람 살기 싫어라고 무당을 포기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포기했을 때 내 삶이 결코 좋은 방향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개선이 되지 않는 모습을 저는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것을 무당이 안 돼서 내가 벌전을 맞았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나는 분명히 노래를 못하는데 내가 노래하는 삶을 살려고 하니까 잘 안 된 거라고 생각하시기에 오히려 현명하고 합리적이지 않을까. 나는 무당으로 살아야지 효과가 있는 삶인데 내가 지금 회사에 다니고 내가 지금 어디 가서 설거지라고 내가 지금 건축일을 하고 내가 지금 경리일을 본다 그래서 그 일이 잘 될 수가 없지 않느냐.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는 일이 순조롭지 않게 되 보니까 점점 점점 경제적으로 핍박스러워지고, 또 나에게 오신 신령님을 내가 제대로 움직일 수 없게 가둬놓기 때문에 내 스스로의 삶이 어려워지면서 몸도 같이 아파지고 그런 고통스러운 삶이 이어졌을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벌전이라는 용어를 쓰는 것보다 내가 무당으로 살아갈 팔자인데 내가 무당으로 안 살아가면은 내 삶이 그만큼 효과면에서 떨어지지 않나. 마찬가지로 예전에 우리 집에서 시주단지가 내렸다, 신주단지가 내렸다, 대대로 무당이다 라고 해도 지금 여러분 주변에도 엄마가 아주 잘 불리고 영검한 무당인데 그 아들, 딸들 전부 다가 무당이 안 되고 어떤 아들들은 뭐 성공해서 훌륭하게 크는 자손들도 많이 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무당이 된다고 해서 우리 자손의 무당 팔자를 완벽하게 막아갈 수 없고, 내가 무당이 안 된다 그래서 그 자손이 100% 잘못된다는 보장은 없는데, 그런 동식은 성립하지 않는데, 다만 내가 진짜 무당이 돼서 살아가야 될 사람이 내가 무당이 되는 걸 거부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특히 어려서부터 5, 6, 7, 8, 9, 10 이렇게 특히 10대 이전부터 몸이 극도로 아프고 그 몸 아픈 거와 겨불어서 뭔가 보이고 들리고 하는 느낌이 있으신 분들은 더더군다나 내가 무당이라는 삶을 거부하고 일반인으로 살아가자고 발버둥을 쳐도 그것이 잘 안 되는 결과가 나왔을 거예요. 근데 그것이 신의 벌전을 맞아서 그렇다, 조상의 벌전을 맞아서 그렇다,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나에게 맞는, 내 적성에 맞고 내 특징에 맞는 내 삶을 살지 않음으로 인해서 엉뚱한 삶을 살음으로 인해서 내가 효과가 적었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는 것이고, 그래서 가장 쉬운 예로 내가 노래를 못하는 사람이 가수가 된다고, 가수가 되겠다고 발버둥을 쳐도 결국은 가수도 못 되고 돈도 못 벌고 인생의 시간을 낭비하면서 끊임없는 고통 속에서 살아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내가 분명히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될 수 없는 머리를 가지고 저 노량진이나 이런 고시원에서 1년, 2년, 3년, 5년, 10년을 세월을 허비한다 그래서 결코 내가 판사 검사도 못 되고, 그렇다고 해서 나이 먹고 또 어떤 다른 직장에 들어간다고 해도 판사 검사라는 저 높은 곳을 보고 있다가 월급 한 150, 200 되는 월급쟁이를 하기도 정말 어려운 상황으로 도들어가면 나는 인생의 황금기를 놓쳐버리고 그런 고통 속에 계속 연장선이 되지 않아. 무당이 되는 사람들은 그냥 내 팔자려니 하고 좀 일찍 일찍 좀 선택을 하는 게 어떨까.
아, 무당이 도대체 얼굴에 똥 묻히느냐고요. 아무튼 그래서 혹시 내가 어떤 이유로든 무당의 삶을 조금 거부하고 힘든 시간을 겪으신 분들은 왜 내 조상님이 이랬느냐에 대해 원망하지 마시고, 어쨌든 그래도 그거 역시 나의 선택이었다면은 내 선택은 내가 좀 존중하고 그 선택도 나로서는 뭐 소중한 시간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거기에 또 이 공줄이 끊겼다, 정성이 부족하다, 이 부분도 뭐 100% 틀린 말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집안에서 대대로 이렇게 이제 무당집에 다니면서 한 번씩 굿을 하신 분들, 아니면은 내가 무당으로 살아가신 분들, 이런 분들이 윗대 어른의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증조, 고조 이런 데에서도 분명히 무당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분들이 무당이라는 삶을 선택해서 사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우리가 편안하게 산다는 것이 반드시 돈을 벌어서 빌딩을 짓고 사는 것이 편안한 것이 아니라, 무당이 돼야 될 사람들이 무당이 안 되고 살아가시는 분들은 아마 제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 내가 어떤 직업을 설령 의사 판사가 돼서 살아간다고 해도 순간순간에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이것이 제일 고민스러울 거예요. 쉬운 예로 과거에 지금 40, 50대도 50, 60대 정도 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트윈폴리오라고 하는 송창식과 윤형주라는 두 가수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 윤형식이라는 가수는 의사였어요. 의사였는데 의사라는 삶을 포기하고 가수를 해서 오히려 의사라는 삶을 살았을 때 행복하지 않은 것보다 훨씬 더 성공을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 세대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신 분들은 노사연이라는 가수와 같이 지금 살고 계시는 그 남편분 이무송이라는 분 있잖아요. 이무송이라는 분도 거의 회계사 자격증하고 의사 자격증하고 같이 있다는 걸로 제가 들었어요. 그런데도 가수라는 삶을 선택을 해서 살게 되면서 오히려 더 행복한 삶을 살지 않나. 아무튼 거꾸로 우리 무속인이라는 삶을 살면서 다른 삶을 사는 것보다도 훨씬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물론 돈을 벌고 안 벌고 보다는 내가 무당이라는 직업을 갖고 사는 것이 저는 그냥 마냥 행복했어요. 저는 그것이 다만 이 무당이라는 그 어떤 조직사회잖아요. 여기도 다양한 사람들이 섞여 있는. 근데 거기에서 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가장 힘들었어요. 지금도 저에 대해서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그런 트집을 잡아가면서 험담을 하고 비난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 뭐 저는 그 정도야 뭐 제가 그냥 콧방귀 끼면서 웃어버릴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거기에 연연하지 않는데, 그래도 그런 어떤 말들을 제가 직접 들을 때는 저 역시도 살아있는 사람이고 피 끓는 사람이기 때문에 꼭지가 딱 돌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간혹 저도 입에다 개걸레를 무는 적이 있는데, 그래도 저는 무당이라는 삶이 정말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30년이라는 시간이. 그때 내가 무당이라면은, 내가 무당이라고 해도 부모님이나 할머니, 조부모님, 증조, 고조 어떤 분이 무당이었다고 한다면 내가 무당이 되는 것이 훨씬 더 확률이 높고, 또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 자손이 무당이 될 확률이 높을 수 있다. 그렇지만 100%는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여러분들이 무당이라는 직업을 선택하신 분들은 조금 더 뚜렷하게 정확하게 내 자손의 상태에서 잘 구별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어느 경우에는 내가 냉정함을 잃어버리면 그거 역시도 내가 판단이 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에 믿을 수 있는 분에게 한번 자문을 구해보는 것이 좋을 것이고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무당이 됐다고 해도 내 자손이 완벽하게 100% 막아갈 수 없다라는 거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면은, 남자 같으면은 분명히 처가부리가 있잖아요. 근데 남자 같으면은 처가부리가 나에게 신명으로 오질 않는다. 그런데 내 자손은 분명히 처가부리가 외가부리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나한테도 친가부리 외가부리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여자분 보살님들 같은 경우는 시가부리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시가부리가 나한테는 신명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런데 내 자손에게는 시가부리가 친가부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비록 무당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살아도 이 아이들의 신가물을 100% 재울 수는 없다. 그 다음에 이것은 불의의 문제를 떠나서도 그냥 타고난 DNA 타고난 핏줄에 타고난 무당 핏줄을 타고난 사람들은 그걸 100% 막을 수 없다. 그 다음에는 신가물 있는 사람들을 다른 말로 칠성줄이 세다, 공줄이 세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 칠성줄과 공줄과 신가물과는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 칠성줄이라는 거는 이 공줄이나 같은 의미로 보이지만 칠성줄이라는 거는 정확하게는 예전에 우리 집안에 자손이 귀하다든지 자손을 많이 낳는데도 어려서 일찍 일찍 죽는 자손들이 많아서 단명수가 있는 자손이 많을 경우에 옛날 어른들이 그냥 칠성님전 비난이다 비난이다 해서 했기 때문에 칠성줄이 센 집안이라고 해서 이것이 반드시 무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정확하게는 칠성줄이 센 것은 자손이 귀하고 손이 귀한 집을 칠성줄이라고 하고, 이 칠성줄과 상관없이 신을 받아야 될 정도는 아닌데, 신을 받아야 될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무당집에 가서 때가 되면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씩 굿을 해주고 살아야 될 팔자들, 이런 팔자들을 이름하여 우리가 공줄이 세다 그래요. 그렇게 빌고 사는 것이 세다. 근데 비는 것이 칠성줄이나 공줄이 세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이 산에 가서 바위 밑에서 빌고 저 허공에서 빌고 이런 어떤 그냥 신가물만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칠성줄이 있고 공줄이 있다는 얘기는 정확하게 칠성줄은 그 집안의 자손들이 단명수가 있든지 몸수가 안 좋다든지 하는 경우에 공을 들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줄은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무당이 될 만큼은 아닌데 무당집에 다니면서 조상을 굿을 한 번씩 해주고 고사를 해서 조상을 풀어드려야 되는 분들이 있어. 이런 분들이 잘못해서 신을 받는다고 해서 해놓으면 오히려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칠성줄이나 공줄을 가지고 팔아먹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것이 늘상 하는 것처럼 이 공포팔이라는 거, 공포팔이. 그래서 공포팔이의 주된 모습들이 업장을 소멸하라고, 업장을 소멸하라고. 그때 업장을 소멸하는 사람들은 이 업장을 소멸하는데 꼭 따라다니는 게 너의 조상이 지옥에 있다는 거야. 지옥에. 지옥고가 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는 조상의 죄가 많다고 하는 거야. 조상의 죄가. 그것이 사자고에 매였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조상의 공덕이 없다고 하면서 하는 것이 조상이 공부가 안 됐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살아생전에도 하기 싫은 공부를 무슨 조상님이 무슨 공부를 해. 그리고 조상이 공부를 여러분들이 아무리 여러분들이 책을 갖다 놓고 뭔 공부를 시키냐고. 그 다음에 조상의 공덕이 조상님이 죽었는데 뭔 공덕을 닦아. 그리고 공덕이라는 것이 원래 공덕이라는 의미는 내가 공을 들이고 덕을 쌓는다는 거죠. 덕을. 이 실질적으로는 이것이 적선을 하는 거예요. 적선을 하는 적선. 적선이라는 거는 내가 착한 일을 한다는 거야. 착한 일, 좋은 일을. 여러분들이 착한 일, 좋은 일 많이 한다고 내가 부자 되고 산다는 생각하는 사람 없잖아요. 오히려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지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내 목구멍에도 못 들어가는데 착한 일을 할 수가 없어, 이 세상에는. 옛말에 그래서 광에서 인심 난다는 말이 있는 거야. 그래도 오히려 막 젊어서 막 지독하게 사채놀이하고 막 이렇게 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나중에 죽을 때 사회에 환원되고 700억 800억 이거 저 학교 재단 같은데 기부하면 뭐하냐고. 차라리 그 돈 가지고 정말로 없는 아이들 공부하라고 장학금 주는 해야지. 학교 재단에 기부해봐. 그 재단 이사장들이 다 꿀꺽하고 말지. 그 소용없는 짓들을 하는 거야. 차라리 여러분 주변의 옆집에 굶는 독거노인 할머니가 있다든지 학교 못 가는 아이들이 있으면 그 아이들은 안 돌봐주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젊어서 사채놀이하고 집장사하고 땅장사하고 막 그냥 건물에 이자 받아먹고 세 받아먹고 세입자 내쫓으로 이렇게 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꼭 가서 학교 재단에 기부하고 무슨 재단에 기부하고 700억 800억 1000억 기부했다고 그거 뭔 소용이냐고. 공덕 아니야 그거는. 차라리 우리 무당들처럼 굿하고 남은 음식 옆집 할머니 갖다 드리는 거, 이게 진짜 공덕이에요. 그러면서 이 공포팔이 한다면 공포팔이, 이 공포팔이에 절대로 여러분들이 넘어가면은 내 인생도 망치고 여러분의 인생도 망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내용에서도 또 부족한 내용이 있으면은 내일 모레 스트리밍 시간에 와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아는 한 모가지 터져라고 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학.